루이카.
Perfect.
이곳은 나의
당장 돌아가.
루이카.
Perfect.
일리 블랙 시 뭐, 뭐,
Perfect.
좋아.
집행을 시작한다.
Perfect. Perfect.
내 종이 되려고 했어.
Perfect.
시에가
유피터.
어머, 어머,
조금만 쉴게요. 조금만 쉴게요.
어서와. 입장료는 네 몫이야.
루이크.
파이트!
Want you to love me, love me. Yeah. The way you look at me, 그 미소를 내가 다 갖고 싶어. Oh, I know you want me. 아마 내가 널 더 좋아하나 봐.
일이 플레이 시 바이디 원 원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일이 시
남자들은
그러지.
월급 마지막 숫자까지 사랑해줘.
I'm feeling good. 이 날을 기다려왔어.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다시 만난 너와 나. I'm feeling cool. 이제야 완벽해졌어. 네 곁에 있는 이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 Yeah. Baby baby 널 모두 보여줘. 좀 더 다가올래. 걸음을 옮겨 어디든 좋아. Let's go party. 타오르는 저 불빛 아래서 이젠 즐겨볼래. 머릿속은 비우고 모든 걸 내게 던져. Hey, 오늘이 우리 holiday. 멋진 날이 온 거야. 한참 기다린 순간. Hey, 특별해 우리 holiday. 너와 나만을 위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지쳤던 맘은 던져버려. 여기 너와 나 함께 즐기면 돼. Holiday, holiday, yeah. 볼륨을 높여봐 feel the beat. 지금의 리듬을 느껴봐 feeling good. You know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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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좀 더 뜨거워지는 너와 나의 daylight. 모든 걸 던지고 나와 party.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 믿어 honey. Baby baby 난 멈추지 않아. 계속 달려갈래. 리듬을 따라 기분을 내봐. Shake your body. 뜨거워진 이 무대 위에서 같이 놀아볼래. 복잡한 건 지우고 모든 걸 내게 맡겨. Hey, 오늘이 우리 holiday. 멋진 날이 온 거야. 한참 기다린 순간. Hey, 특별해 우리 holiday. 너와 나만을 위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지쳤던 나는 던져버려. 여기 너와 나 함께 즐기면 돼. Holiday, holiday, holiday. 눈부신 너와 나의 지난 얘기 더 뜨거워진 우리 사이 꼭 잡은 두 손 느껴지니. Oh yeah yeah yeah. Hey, 우리들만의 holiday. 지친 하루 벗어나 짜릿한 맡겨. Hey, 오늘 완벽한 holiday. 오늘이 가기 전에 좀 더 즐기는 거야. 이대로 맘이 가는 대로 특별한 날을 만들어 너와 나.
It's a holiday, yeah.
Baby 떠나자 둘이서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너와 함께면 어디든 아마 그곳은 무인도.
Come, come on my, come on my girl. 자꾸 망설여진다면 don't worry. 네가 무서워 두려워 주저하는 거다. Make that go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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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넌 너만을 위한 수평선 위의 보물선. 네가 내 옆에 있다면 거기가 보물섬.
회색 빌딩 감옥 안에서 널 구해줄게. 파란 하늘 모래 위에서 그냥 쉬어가면 돼.
떠나자 island, 따따따 떠나자 island. 저저기 저 파도와 함께 다가와 나에게 내 품에 all in.
다다다 다가와 나에게 점점점 가까이 나에게 저저기 저 태양과 함께 들어와 나에게 뜨겁게 golden.
떠나자 island, 우리의 island.
저저기 저 야자수 아래 시원한 샴페인 I'll be your island.
한여름에 뜨거운 태양보다 석양빛 너의 미소가 좋아. 칵테일 shake 하듯이 너와 소파 위에 서서 끼고파.
Shimmy shimmy ya shimmy shimmy ya hey. 운전하고파 너의 매끈한 yeah yeah. Love and go I make that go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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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난 너만을 위해 수평선 위에 보물섬. 네가 내 옆에 있다면 거기가 보물섬.
회색 빌딩 감옥 안에서 널 구해줄게. 파란 하늘 모래 위에서 그냥 쉬어가면 돼.
떠나자 island, 떠떠떠 떠나자 island. 저저기 저 파도와 함께 다가와 나에게 내 품에 all in.
따따따 다가와 나에게 점점점 가까이 나에게 저저기 저 태양과 함께 들어와 나에게 뜨겁게 golden.
떠나자 island, 우리의 island.
저저기 저 야자수 아래 시원한 샴페인 I feel your island.
여기 nobody knows, knows. 우리 둘만의 섬, 섬. 좀 있으면 어두워지니까 어서 불을 지펴
여기 nobody knows, knows. 우리 둘만의 song, song. 눈치 볼 필요 없으니까 사랑의 불을 지펴.
우리의 island. 저기 저 야자수 아래 시원한 샴페인 I'll be your island.
난 기억나 널 향해 맘 편히 걸어갔던 그날 yeah I remember 걸어가던 박자는 laid back swing 비피엠은 한 백이십삼 그 정도 넌 그날 sunglasses sundress 도도한 여자들 춤을 최고 ice cold 눈빛으로 she walked away oh 손가락을 빼고 난 단순히 오늘 뭐 하는지 물어보러 갔더니 다른 괜히 있었지 그때 생각하긴 하니 두려워서 나 외면할까봐. Remember when I said 오늘 할 거 없으면 놀러 갈까. 넌 나 어때. 난 널 생각할 때마다 너무 행복해 yeah. 너무 좋아 oh. 그때를 난 이렇게 기억해 yeah.
Good morning. 알람보다 조금 일찍 눈이 뜨나 나도 모르게 느낌이 왔는지 뭘 입을까 한참 신경 썼지. Sweatpants. Now what you thinking girl? 오늘만큼은 예쁘게 안 입는 dress 한번 입어봐. 긴장하지 마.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 너의 눈을 마주치면 다 들킬까봐 선글라스 챙겨왔지. 너 때문에 이게 무슨 짓이야. 혹시 오늘 내게 고백할 거라면 Ooh, my goodness, my goodness. Calm down, calm down.
오늘 할 거 없으면 놀러 갈까.
넌 나 어때? 난 너 생각할 때마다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그때를
이렇게 기억해. 그때 왜 그랬어?
뭘 왜 그래?
고백할 줄 알았는데
바쁘다고 했잖아. 믿어.
아니야.
그래, 생각하면 너무 웃기잖아.
지금은 할 거다.
이렇게 하잖아.
사랑해. 우후후. 오늘 할 거 없으면 놀러 갈까? 아니면 편히 집에서 영화 볼까?
너랑 있으면 yeah.
너만 있으면 yeah, yeah.
I feel good.
이렇게 편해진 우리 사이. Hey,
Do you remember?
Hey.
'Cause yes, I remember.
Oh, 이렇게 편해진 우리 사이. 내 맘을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스치듯 기분 좋은 바람들과 너와 나 함께 들었던 노래 가사처럼 유난히 오늘은 기분이 좋아. 눈이 부시게 맑은 하늘 아래 땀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그런 날에 손잡고 걸어가 흐드러지던 그 꽃길 위에서 난 너와 함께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기울이면 나를 향한 믿음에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귀를 기울여봐. 우리들의 잊지 못할 목소리 꿈처럼 설렜던 너를 향한 내 맘 가득히. 여전히 오늘도 화창했었지. 자꾸만 하루 종일 네 생각만 친절한 너에게 전하고 싶어 내 맘을 구름에 실어 말하고 말 거야. 설렜던 순간 예고 없이 듯 빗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그런 날에 다가와 뛰어가 흐드러지던 그 꽃길 위에서 난 너와 함께 yeah. 어디서든 들려와 귀를 기울이면 나를 향한 믿음에 귀를 기울이면 반짝반짝 빛나던 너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이야기 들려줄게. 귀를 기울여봐. 우리들의 잊지 못할 목소리 꿈처럼. 설레.